브로디 브로디. 이 스토리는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일 그 후 이야기다. 그가 챕터 이 브로디의 생, 브로디가 생각한 챕터 이의 스토리이다. 아, 아, 뭐야. 파피가 케이트 여는데 없어졌다. 와! 뭐야. 왜 여기 뒤에 왜 이런 공간이 있는 거지? 뭐야 이게? 허기워기가 죽어있다. 이게 뭐야? 허기워기가 죽어있다. 왜 대가리가 없다. 이게 뭐야, 무서워. 이게 도대체 뭐냐고. 어? 이게 도대체 뭐냐고. 안 되겠다. 어, 뭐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어머, 또 빨간 손이 망가졌잖아. 아, 어떡해. 지금 있는 건 파란 손밖에 없어. 파란 손. 어, 초록손이다. 초록손 획득. 어, 초록손 획득했다. 초록손은 이거 뭐 하는 거지? 챕터 이 거미줄로 달아라. 계단이 좀 그런데. 어, 뭐야, 저기 미묘하게 이상한 버튼이 있네? 한번 가봐야겠다. 파란 손이면 이거 밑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됐다. 잠깐만. 이게 뭐야? 잠깐만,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뒤에 뭐가 있다. 뒤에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뭐야? 허기워기가 왜? 뭐야, 허기워기가 왜 여기 있다. 뭐야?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냐고? 왜 웃어? 넌 분명히 떨어져가지고 죽었지 않았나? 피도 나고? 꽤 많이 고장났잖아. 인간, 인류.
뭘때? 이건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요. 어, 허기워기지? 오시면 안 돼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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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그래. 잠깐만. 저기 아마 기차가 있을 거야. 없는데, 없는데. 기차! 소환! 소환! 어, 완전했다. 여기, 여기. 일단, 이걸 좀 줘보니까. 다행히 여기 열차길이 있네. 여기 기차가 있었던 거야. 여기서. 일단 초록돈으로 여기는 전기를 빨아들여가지고 전기로! 전기로 허기워기를 공격해야겠다. 전기! 그래, 전기 빨아들였다. 허기워기 가만한 놈. 허기워기? 허기워기다, 허기워기다. 여기 죽었다. 어, 죽었다, 허기워기. 아, 아니, 죽었다. 아, 죽었다고. 허짜, 전기 공격. 응. 너 죽었다, 이제. 너 망가졌다고 네가 봐주지는 않을 거야. 아, 잠깐, 전기가 없다. 안 오겠지? 어, 온다. 전기. 전기. 나와라, 백만볼트! 어디 갔나? 갔다. 다시 한번 백만볼트! 백만볼트! 오케이, 백만볼트다. 백만볼트! 백만볼트! 죽었나? 아. 허기워기 어떻게 사는 거야, 얘? 어, 저기 기차에 좀 실어야겠다. 기차에 실고. 오케이, 기차. 기차에 실었고. 응. 자, 그러면 한번 가보자고. 기차 출발합니다. 다음 화에 계속. 브로리 브로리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이 내용, 또 저의 제가 생각한 내용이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 재미, 자, 다음 화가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자, 부계정, 자, 그리고 허기워기. 자, 자, 허기워기, 허기워기 역은 우리 부계정이 맡았어요. 그래가지고, 음. 일단은 뭐 재밌게 보든, 일단은, 일단 아직 여기까지밖에 안 만들었고요. 맵을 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지. 일단은 해변가를 보면, 일단 해변가에다가 뭔가 좀 많이 만들었어요. 이쪽에다가 진짜 힘들었다고요. <laughs> 이거 벽을 얼마나 설치했는데, 원래 오, 이걸 오백 원으로 만들었다는 게 더 충격적이에요. 이거 계단 있는데 찾느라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에, 저게, 저게 잘 보세요. 자, 요쪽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진짜 힘들었어요. 요쪽에, 이쪽에 여기가 해변이어가지고 나무가 있어가지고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그 챕터를 그거 파피를 만들었던 그 공간, 그 공간에서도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들어가기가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일단은 저쪽 안으로 들어가면 이거를, 이걸 발달해야 해요. 이거 이렇게 발달해가지고 이렇게 겨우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위쪽에 존재하다 보니까 이게 또 설치하는데 또 애를 또 먹었어요. 어휴. 그리고 파피는 어딘가가 사라지는 튜토리얼 했고요. 그리고 허기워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그냥 단순 모양으로 그냥 만들었어요. 얼굴이 사라진 거. 자, 얼굴이 사라진 거고, 이건 벽이 좀 무너진 거예요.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쪽에 이렇게 허기워기가 있었죠. 제가 물리쳤지만요. 그리고 여기서 또 애를 또 먹었던 게, 이거 여기 이렇게 철길을 이 일일이 이거 다 만들어야 했고, 이 파피 플레이타임 그 기차, 기차역에 있는 그 색깔들 전부 다 표현하느라 좀 힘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살짝 뭔가 좀 튀어나오긴 했죠. 살짝 좀 티가 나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잘한 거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장소가 어디냐면, 잘 보시면 저쪽에 흔적이 남아있어요. 원래는 이쪽에다가, 원래는 저쪽에다가 지으려고 했다가 이거 공간이 안 맞아가지고 이게 어디 있냐면, 이게 제가 맨날 맨날 다시 들어오면 저쪽에서 맨날 리스폰이 되잖아요. 하필 제가 요쪽에다가 지어놔가지고, 하필, 하필 제가 이쪽에다가 지어놔가지고 이거 맨날 이거 들어갈 때 좀 힘들었어요. 이거 진짜 힘들었죠. 자, 그 다음 스토리는 놀이방으로 갈 겁니다. 그거 티저에, 티저에서 놀이방에 그 이상한 벌레, 보라색 벌레가 있던 거 맞, 보셨죠? 그 벌레가 있는 그 놀이방을 만들 겁니다. 이번 챕터 일는 뭔가, 뭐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챕터 일보다 갑투 요소가 많고, 자, 갑투 요소가 많고, 그리고 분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챕터 이는 그냥 금방 끝나는데 챕터 이는 그렇게 금방 끝나지 않을 것 같네요. 섬이 진짜 크네요. 근데 섬이 이렇게 큰데 제가 그냥 이렇게 고작 이렇게 끝나. 일단은 자, 이게 일 화고요. 이 화는 일단 몇 화까지 나올 거면 일단은 사정을 좀 보고, 이게 좀 많아가지고 마지막에 그 이상한 핑크 색깔 걔 이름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번 챕터가 거미니까 걔가 아마 거미겠죠? 음. 어쨌든 그 핑크 색깔 거미, 그 거미까지, 그 거미를 보듯, 그 거미를 잡는 것까지 이렇게, 이렇게 상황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자, 그다음 엔딩 크레딧, 엔딩 크레딧은 저쪽에, 이쪽에 더 찍어야겠네요. 엔딩은 이쪽에 더 찍을게요. 엔딩 찍어야겠다. 자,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왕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불빠이!